부산부장 지금 7주.
7주.
얼마나 봬요, 아버님. 며칠 만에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 여보! 여보!
민재 씨.
어머니.
사진 하나 안 찍어? 가운데로 오세요.
신하야.
아니, 가운데.
안 돼, 나 얼굴
내가 앞에 갈게.
너 앞으로 가. 알겠어. 드디어 팔짱을 꼈다, 나 팔짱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하는 걸로 가져가.
네, 안 먹어도 돼. 태어나가. 뭐 할래?
셋 중에 골라. 이 정민재 씨 덕분에 내가 새로운 걸 보고 있어요.
이제 시간 경과야. 빼도 돼. 안 먹어도 돼.
녹차맛. 나보 아줌마래요.
알았어,
찍으시면 안 됩니다.
야, 받아들여야 돼 이제 슬슬.
다시 오자.
무슨 소리예요, 아저씨?
난 받아들였어. 그래서 기분 별로 안 나빠.
난 받아들일 수 없어.
아줌마 올라가세요.
아니, 나 25살 같다 그랬어.
할아버지 기다리세요. 빨리 올라가세요.
25살 같다 그랬다고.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바람이. 자, 됐다, 됐다. 자, 찍어요, 찍어요.
셋. 선배님이 계속 하고 있어.
아, 나 원래 에펙트 담당이야.
와, 이쁘다. 야, 이건 드레스는 되게 다르다. 특이하다.
제가 골랐어.
네가 골라. 아, 딸님이 너무 이쁘게.
안녕, 진경. 너도 드디어 입는구나.
오늘 이제 볼장 다 봤어. 아유, 어서오세요.
우리 왜 안 갖고 왔냐고.
어? 집에서 들어가고 92년도.
너무 잘 어울려. 군복이 왜 이렇게 잘 어울리니? 가야겠다.
보내버려.
보자마자 20명의 남자분들한테 <laughs> 이야기를 자꾸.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니냐? 여기가 마크 아니야? 왼쪽 문 위에가 마크 아니야?
남자들 아는 척
했잖아.
내가 뒤에 딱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깝지 말잖아. 전인화 시간이 삼광빌라 아쉽지만 마지막 마지막 카트 찍고 있습니다.
네, 컷. 오케이. 자,
끝났다!
즐거웠지 뭐.
내일 돼야 할 것 같아. 나는 오늘 아침에 내 꼭이요.
아, 저희 팀
저랑 제일 친하다고 하시죠.
나야. 한번 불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동안 우리 오삼광빌라 너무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신 덕분에 무사히 오늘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오삼광빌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기분 좋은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평생 마음속에 남을 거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열심히 봐주신 덕분에 힘내서 끝까지 촬영 잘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긴 시간이었지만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라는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찍어도 될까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맞아요. 파이팅! 삼광빌라 forever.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개과천선 하셨어요?
<laughs> 예.
열심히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뒤 나왔다. 네.
수고하셨습니다.